밤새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도 주 안에서 모든 게 잘 될 줄 믿습니다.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비유로 두신 청지기의 비유, 이 청지기의 비유는 다른 비유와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해석하는 것이 이해가 조금 힘든, 난해한 것으로 여겨지는 성경 본문입니다. 자, 왜냐하면 여러분 느끼셨겠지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본문에 나오는 청지기는 성경 다른 곳에 많이 나오는 우리가 알고 있는 충성스러운 종의 모습하고는 많이 달랐죠. 예, 자, 내용 보시면은 예, 이제 주인한테 혼나요. 음, 불충했던 모양입니다. 그 자기가 나중에 이제 해고당할 것 같아요. 해고당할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하느냐? 자기 주인에게 빚진 자들 다 알고 있거든요. 불러요, 하나씩. 그래가지고 그 빚을 줄여서 기재하라고 합니다. 이게 이중장부를 만드는 거예요. 음. 그 주인의 장부를 변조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기름 백말, 기름 백말이 빚이다. 그럼 채무증서 갖고 와라. 그래가지고는 오십이라고 고쳐 쓰게 하고, 또 밀 백석, 밀 백석을 꾸어간 사람이 있다면 갖고 와라. 증서를 갖고 와라. 그래가지고 팔십이라고 줄여주고 자기 마음대로. 그리고 이제 장부에도 따로 이제 기록 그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주인에게 빚진 자들의 환심을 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자기가 청지기직에서 쫓겨날 경우에 그들이 자기한테 신세를 갚고, 내가 줄여줬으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 도움 받아가지고 내가 살아야지, 한번 이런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 청지기를 볼 때에 우리가 다른 성경에 나오는 청지기의 모습이라든가 뭐 일반적인 도덕이나 윤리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이게 속임수를 쓴 거 아니에요, 이게 주인의 장부를 말이죠. 그 자기 이기심 때문에 주인을 손해보게 한, 한 나쁜 행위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본문을 보니까 이 주인이 이제 결국 이 사실을 알게 돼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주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팔 절 말씀 보시면은 뭐라고 하십니까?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뭐요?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했으니. 칭찬했다는 거예요. 칭찬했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상식적으로는 세상 윤리로는 이해하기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뭐냐? 이 땅의 윤리, 이 땅의 충성, 그걸 얘기하려는 게 아닙니다. 이 땅에서 뭐 어, 잘하는 거, 이거 이게 초점이 아닙니다. 뭐냐? 하늘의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의 것을 얻기 위해서 작은 것에도 버려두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이 청지기의 집요함, 음. 침노함, 천국을 침노함, 이런 거예요. 그래서 해석이 이제 쉽지 않다고 말씀드린 게 바로 이겁니다. 하늘의 원리를 얘기하는 것이 이 땅에서의 뭐 종이 주인한테 해야 할 윤리적인 측면, 이걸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구 절 마지막에 보시면, 구 절 마지막에 보시면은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바로 영주할 처소, 바로 이게 어디입니까? 천국을 얘기하는 거예요. 미래, 미래. 우리의 노후 정도의 미래, 십 년 후, 이십 년 후의 미래가 아니라 영원한 그 세계를 준비하는, 대비하는, 이걸 얘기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미래는 어떤 미래냐? 이 땅에서의 어떤 물질적인 어떤 풍성해 가지고 고생 안 하고 우리 노후를 편안하게 사는 거, 뭐 연금을 잘 만들어 가지고 노후 대책을 잘 만들어 놔서 늙음하게는 편안하게 사는 거, 이런 관점이 아니라 그런 얘기예요. 영주할 처소입니다. 영주할 처소. 그 이후에 영주, 영원한 상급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주할 장소를 위한 대비하는 것을 위해서 악착같이 그냥 포기하지 않고, 음, 남한테 주지 않고, 정말 나 영원한 세계를 위해서 그냥 그러려니 하지 않고 작은 일에도 내가 하나도 놓치지 말아야지. 내가 최고의 노력을 기울여서 천국을 침노. 새로운 번역에는 오늘 말씀에도 침입이라고 나오죠. 침입. 천국을 침노했다는 겁니다. 침노, 침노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십육 절을 보시면 십육 절 거기 나오잖아요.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뭐하느니라? 침입하느니라. 예, 천국의 상급에 관한, 천국을 침노하는 것에 관한 그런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영주할 곳이 어디냐? 앞으로 영원히 거할 곳이 어디냐? 여러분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혜로워야 됩니다. 미래에 관해서 대비하지 않고 있다가 뭐 나중에 허둥지둥 돼가지고 말이죠. 뭐 정말 죽기 직전에 야, 이거 좀 더 내가 더 잘할 걸. 여태까지 뭐 내가 누렸던 거 뭐 그 다 무슨 소용이냐. 심지어는 그때 뭐 가족도 별 소용이 있을까 싶어요. 나 혼자 가는 건데 뭐 돈이, 아, 돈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다 일을 다 내놓고 내려놓고 가는데, 내가 그동안 사용했던 내 육신의 이 옷도 벗어놓고 가는데 그때 뭐가 소용이 있을까? 예. 한번 그때를 생각해 보면 어, 정신이 번쩍 나기도 합니다. 과연 뭐가 중요한 것일까? 뭐가 남아 있을까? 내가 지금 여기서 지금 막 애를 쓴 이런 것들 참 정말 얼마나 부질없는 일일까? 근데 그 세계가 그때가 과히 그렇게 오랜 시기가 남아있다든가 오래 걸린다든가 하는 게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좀 더 지혜롭게 우리의 미래, 정말 진짜 중요한 미래가 무엇이냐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매일매일 생각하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냥 소극적으로 그냥 나는 아 세상적으로 사는 것은 아니야, 그래도 나는 믿음 가지고 살았어, 이렇게만 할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 영원한 미래, 즉 앞으로 앞으로 영주할 곳, 그 영원한 세계, 그것을 더 생각하고 그것을 더 집요하게 악착같이 준비하고 거기에 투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십 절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 십 절 말씀에 나오죠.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 이곳에서 이 충성된 칭찬받는 자가 되려면 내가 받은 것 최선을 다해서 다해서 받은 것 가지고 절대로 게으름을 피지 않고 어디에요? 천국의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 영적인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믿습니다. 매튜 헨리, 매튜 헨리라는 성경 주석가가 있습니다. 신학자이자 목사님. 이런 말을 남겼더라고요. 매일매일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것이 우리의 관심사가 되어야 한다. 매일매일 우리의 관심사가 뭐가 되어야 되느냐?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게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마지막은 무슨 마지막이야? 살 때는 잘 살아야지. 그래서 그날 그날 재밌게 사는 것, 즐겁게 사는 것, 만족하며 사는 것, 이게 우리의 관심사가 아니라, 이것도 물론 관심을 가져야지만 진짜 관심사, 매일매일 마지막 날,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그날, 우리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을 준비하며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날을. 그래서 우리의 몸은 뭐 유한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뭐 영원, 아니 글쎄 영원은커녕 원대로 살지도 못할 것입니다. 난 이 정도는 살아야지. 글쎄요, 몇 명이나 그렇게 살다 갈까요? 자, 그러므로 진정한 축복, 진정한 명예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이요, 이 땅에 사는 동안 천국의 일에, 일을 위해서 악착같이 최선을 다하며 사는 것일 것입니다. 자, 오래전에 이런 기사가 카나다 온타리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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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타리오 일간신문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무슨 기사냐? 고 존 리빙스턴은 그가 죽을 때 온타리오주에서 제일 가는 부호였다. 그의 재산은 오십만 달러에 상당했고 거기에다 그의 생명보험금은 오십만 달러나 되었다. 그는 저 유명한 아프리카 최초, 최초, 최고, 최고 선교 개척자인 데이비드 리빙스턴의 형제였다. 이런 신문에 이제 카나다에 이런 신문이 이제 지역 신문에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유명한 영국의 데이비드 리빙스턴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죠? 아프리카 선교의 엄청난 개척자예요. 뭐 대부분의 모든 선교의 길은 이분이 뚫어놨다 해도 틀리지 않을 정도로 아주 열정적인 데이비드 리빙스턴이라는 그 선교사가 있었는데, 그 선교사님의 동생이 카나다 가서 죽은 그 부고 기사가 이제 지역 신문에 난 거예요. 뭐 얼마나 크게 났겠어요? 이만큼 이제 났겠죠, 이만큼. 예전에는 지역 신문에 그 부고를 내지 않았습니까? 예. 사실 이 두 형제는 소년 시절에 이제 그 스코틀랜드에서 나고 자랐거든요. 같은 뭐 집에서 태어나서 자랄 때부터 어, 서로의 인생에 나는 뭐가 될 거야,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 거야, 이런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며 자랐다는 거예요. 이 동생 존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느냐? 예, 카나다가 지금 이민이 시작돼서 거기에 땅을 소유할 수 있고, 거기에서 스코틀랜드는 이제, 이제 조그만 나라니까 예, 나 이민 갈 거야, 카나다. 카나다 이민 가가지고 돈을 많이 벌 거야. 이게 내 목표야. 이게 동생의 이야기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그 자기 소원을 성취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카나다 이민 가가지고 그 부자가 돼가지고 부자로 살다가 죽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민 가가지고 그 뭐, 뭐 부자가 되려고 했으니까 얼마나 열심히 살았겠어요. 보통 뭐 보통 열심히 아니었겠죠. 뭐, 뭐 죽어라고 이랬겠죠. 죽어라고 아끼고 죽어라고 돈을 벌기 위해서 밤잠도 한번 제대로 못 잤을 거예요. 얼마나 악착같이 돈을 추구하며 살아왔겠는가. 어쨌든 목표를 이뤘어요. 목표를. 자기 목표였으니까. 반면에 형 데이비드 리빙스턴은 자기 생활을, 자기 삶을 주님께 바쳐서 아프리카 오지에 들어가서 예수, 민주, 원주민들, 원주민들에게 예수님을 좀 알게 해주겠다. 하, 저들이 저거 예수님도 모르고 누가 하나 얘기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저렇게 저 오지에서 저렇게 살다가 죽을 텐데, 아, 저 사람들 한 사람이라도 내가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좀 듣게 해주겠다. 이걸 목표로 삼고 어려서부터 꿈을 가지고 살아왔던 거죠. 형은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한 집에서 자란 이 두 사람, 이 형제가 이렇게 서로 달랐던 거예요. 어쨌든 이 두 형제는 결국 자기 목표를 정해놨던 그 목표를 향해서 열정을 불살랐고 열심을 냈고 어쨌든 그 목표를 둘이 다 이룬 거죠. 그래서 동생 존은 사업에 성공해서 큰 재물을 쌓았고, 형 데이빗은 아프리카에서 자기 생애를 바쳐서 복음을 전파하다가 형은 어떻게 죽었느냐? 외로운 오두막집에서 무릎 꿇고 죽었어요. 데이빗 리빙스턴이 아프리카에서 작은 헛간 같은 자기의 처소에서 무릎 꿇고 죽었습니다. 자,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할 때 누가 성공했던 사람이냐, 성공적인 삶을 살다 갔느냐. 뭐 세상 사람 당연히 부자죠. 야, 데이빗 그 형은 아이, 그 아프리카 가서 오지에서 죽을 게 뭐야. 거기서 글쎄 무릎 꿇고 죽었대.
그 동생은 그래도 이렇게 신문에 기사라도 나고 부자로 살아갔지 않는가. 참 형이 어리석은 사람이다라고 판단하는 세상적인 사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오십 년이 지난 이후, 뭐 칠십오 년이 지난 이후, 백 년이 지난 이후 어땠는가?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도 형제, 형제에 관해서 부자 존 리빙스턴이라는 그 동생, 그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오십 년이 지난 후, 칠십오 년이 지난 후, 백 년이 지난 후 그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지구상에서 완전히 그 이름까지 사라졌어요. 그 신문에 기사에 남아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 형 데이비드 리빙스턴의 이름은 복음이 전파되는 세계 어디든지 그 이름은 따라가 되어 있습니다. 세계 도처에 그 이름이 기억되고 있어요. 뭐 저도 알고 있고 지금 여러분도 알고 있는데 뭐 저는 그리고 어려서부터 제가 언제 한번 드린 적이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분의 저희 아버지 저희 아버지의 책장에 꽂혀 있는 그 데이비드 리빙스턴 그 전기, 그거를 보면서 그거를 꺼내서 읽으면서 예, 하, 나도 이런 복음 전하는 선교사의 길을 갔으면 좋겠다 꿈을 키웠던 적도 있고, 그 책을 읽으면서 그 전기를 보면서 야, 이분처럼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졌던 적도 있고, 영향을 사실은 끼친 거예요, 사실은. 자, 이 땅에서도 이럴진데 이 땅에서 누가 과연 누가 사람들에게 기록되며, 누가 복음 가는 곳에 누구의 이름이 기록되며, 누가 더 정말 값진 삶을 살았는가? 자, 하늘 아버지 앞에서의 상급은 어떻겠는가? 어느 삶이 진짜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살았다고 칭찬받을 만한 삶이었을까? 누구에게 영광의 면류관이 주어졌겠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의 내용이 결론이 그겁니다. 세상 일에 소홀하더라도, 세상 윤리에 좀 소홀하더라도 천국 일에 결실을 맺는 편이 훨씬, 훨씬 정도가 아니라 엄청나게 낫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 일에는, 이 세상 일에는 좀 불충했다 하더라도 악착같이 결실을 이루려고 했던 청지기처럼 진짜 중요한 건 진짜 상급, 진짜 나를 위하는 게 무엇이냐, 진짜 거룩한 것에 나를 이기적인 것, 거룩한 것, 나는 거룩한 것을 소유할 거야. 나한테 진짜 중요한 건 나를 위할 거야. 나를 위해 살 거야. 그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이 땅의 것을 이 땅에서의 편안하고 이 땅에서 소유하고 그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사실 그게 나, 자기를 위해 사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나를 위해, 난 좀 이기적으로 나를 위해 살 거야. 그 뭐냐? 이 땅의 것은 조금 관심을 덜 두더라도 영원한 상급, 영원한 주님 앞에 상급받을 거, 그거 하겠다는 거야. 그게 나 진짜 난 이기적으로 살래. 나 상급 나 중요해. 나 진짜 나를 위해서 그걸 살래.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나를 위한 것이 무엇이냐? 이 땅에서 잠시 잠깐 살면서 그거 조금 누리는 게 진짜 나를 위한 것이냐? 아니라는 거야. 이것은 세상 것, 세상의 윤리, 여기에 대해서는 좀 소홀할지 몰라도 정말 나를 위해서, 천국의 상급을 위해서 악착같이 그 세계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것이 정말 잘했다고 칭찬받을 만한 일이다. 나를 위한 것이다, 여러분. 그겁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 있어요. 내 사랑하는 자녀를 위한 것이 무엇일까? 나 자녀를 위해서 정말 내 부모로서 정말 잘해주고 싶어. 여기에서 어떻게 잘 살고 그걸 위해서 그 몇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편하게 살 것을 위해서 부모가 투자해 주는 것이 아니라 진짜는 뭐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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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핵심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 영원한 세계 하나님 앞에 받을 그 상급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가장 부모로서 할 귀한 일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중요한 일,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그냥 중요한 일이 이 세상에서 잠시 잠깐 그냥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짜 중요한 일, 사실은 진짜 나 홀로 되었을 때 그때 중요한 일, 그때 후회하지 않을 일, 바로 천국에 관한 일, 영에 관한 일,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을 오늘도 관심을 가지고, 예, 관심을 가지고 오늘도 그 생각을 더 깊이 하고 거기에 그 영혼에 속한 것에 우리의 시간과 노력을 더 기울일 수 있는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주님께 충성된 자라 잘했다 칭찬받는 청지기로 인정받길 원합니다. 영원한 상급을 받길 원합니다. 주님, 그걸 누구한테도 주지 않게 하옵소서. 포기하지 않고 나를 위해서 진짜 진짜로 이기적이어야 될 것, 진짜로 나를 위해서 생각하고 행해야 될 것은 바로 천국에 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주님, 이건 절대로 누구한테도 포기할 수 없으며 누구한테도 줄 수 없습니다. 양도할 수 없습니다. 주님, 주님 그거 다 악착같이 포기하지 않고 천국에 투자하고 그 상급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 진짜로 중요한 것, 그걸 생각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때 중요한 것, 영원의 세계에 관한 것, 영주할 곳, 그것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인생 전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원근각지에 흩어져 있는 우리 안양교회 식구들 주님 지켜주옵시고, 무엇보다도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옵시고, 우리의 시선을 이 땅에 두지 않고 하늘나라에 둘 수 있는 복된 우리 안양교회 성도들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따라서 믿음 가지고 이 작은 것, 정말 작은 것에 울고 웃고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마음 상하고 우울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세계를 소망하며 가득 채워진 상태로 살아가는 복된 심령, 복된 하루 되게 축복 내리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